다양한 음식으로 건강한 밥상을 만들어주는 집밥연구소. 오늘은 남북 보양식의 선두주자 보말국수와 초계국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색적인 조화로 보고만 있어도 든든해지는 건강밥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놈은 그래 빨리 오라 했는데 오늘 비가 와서 차가 밀려서 그러나. 이놈 손이 빨리 안 온다. 서울에서 오늘 그 교수님이 오시거든. 그분은 또 어? 저, 저 기능장이고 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서 그 사람보다 더 뛰어나게 잘해야 될 텐데 이, 이놈 손이 안 온다. 어휴.
어?
아들! 이놈아 이거 할 데가 어디 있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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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왜 이렇게 일찍 왔어요, 오늘?
빨리 내리라. 아유, 우리 아들 이거 안 해도 이뻐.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마, 마이크 사야 되는데? 마이크, 아니,
마이크 어디 있노? 마이크 엄마가 말할게. 마이크 필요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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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왜 이렇게 오늘 급하게 가요? 어디, 어디 가는데요?
어느 아니 서울에서
아니, 근데 저희가 원래 아홉 시까지 보기로 했잖아요. 저희가 좀 일찍 도착해서 어, 저는 이제 좀 준비하고 나가겠다 했는데 어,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원래 그러시는 분이 아닌데 어, 오늘 무슨 일이 있나 처음에 딱 만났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서울에서 손님이 오시는데 우리는 보말국수, 보말국수가 뭔 줄 아네?
네. 네. 보말?
제주도에서 이제 유명한 건데 오늘 비가 와서 이 바다고 뭐고 고기고 뭐고 없다.
네. 음.
바다가 배가 나고 있어 있지. 그 장마철에서 없는데 구해주더라.
아. 보말, 그 보말이 그 제주도에서 나는 그 고동 같은 거죠?
어, 제주도에서 나는 거다. 어, 어, 어.
아, 오늘 보말국수 하는구나. 아, 아, 야, 여기예요?
다른 데는 없고 보말 봐라. 다른 데 어디 있노? 여기다. 어.
아, 안녕하세요.
여, 여, 여기서. 아이고 보말 좀 주이소. 예.
보말국수. 이게 사실 이거 제주도에서 유명한 음식이잖아요. 아, 아니 어머니께서 이 어느 분이 오시길래 제주도에서 이 유명한 이 국수를 가지고 해주신다 그런 거지?
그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철규한테 예, 사장님한테 꼭 고맙다고 인사 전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의 메인 재료인 보말도 샀겠다. 드디어 본격적인 요리를 시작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박경래
박철규와 함께하는 집밥연구소입니다.
집밥연구소입니다.
네.
예.
아니 오늘 근데 누가 오시길래, 도대체 누가 오시길래 그 제주도에서 유명한 음식이잖아요. 그 보말국수. 그 보말국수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왕자마마 우리 박철규 주려고 하고요.
네. 네.
요거는 초계국수 여름이라서 어, 초계탕이라고 저 북한에서 평양에서 유명한 사람이 와요.
초계국수? 아니 평, 평양에서 온 줄 알아요?
알겠어요? 응.
<laughs> 이거 맞나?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서울에 있는 지금 현재 기능장이고 학교 교수, 교수님이고, 그래서 내가 어렵게 어렵게 또 서울에 있는 사람하고 섭외했다.
네, 그러면 그 서울에서 오시는 그 기능장 교수님께서 초계탕을 하시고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이제 보말국수를 대접을 하는 거죠.
오늘의 레시피는 바로 여름철 남한 보양식 별미인 보말국수와 북한 보양식 별미인 초계국수인데요. 남북의 이 음식들은 예로부터 삼복의 보양 음식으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일단 보말국수부터 먼저 해볼까 그러면?
음, 오늘 시간도 가고 이래서 제가 반죽을 해왔는데 반죽이 또 너무 잘 됐어요. 여기 말카 말카 그거 밀가루 칠, 전분가루 삼 그렇습니다.
야. 어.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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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밀가루 칠에 전분가루 삼.
그렇지. 애매 많이 바락바락 치대서 치대 갖고 그래갖고 이제 하룻밤 냉장고 넣어놨으면 요리 됩니다. 야, 박철규, 니는 엄마한테 오늘 죽는다.
<laughs> 뭐야?
자, 요거 내가 집에서 직접 우리 마당새 아들이 딱 밀어갖고 그래갖고 어.
네. 마당새예요, 나? <laughs> 마당새 준비해 봅니다. 아, 야, 이게 밀가루를 좀 이게 바닥에 깐 거는 이게 안 붙도록 하는 거죠.
바닥에 붙여야지.
아.
어, 어. 자, 요걸 엄마가 일단은 한번 알려 줘 볼게.
네.
이거 내 힘대로 하면 요런 거 돼야지.
네.
네 힘대로 하면은 안 된다.
아니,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요래 했지.
네.
요걸 요래 갖고 할 때는 요래 하면서 이 손으로 이래 잡아 당기면서 하면 돼. 자, 요래 요래 말았지.
음. 네. 아.
요래가 요, 요를 요래 잡아야지. 네가 늘어뜨릴까 아이가.
아.
자, 요래.
네. 우와, 엄청 많이 늘어난다.
여기서부터 요래 늘어차잖아.
와. <laughs>
이제 요래 놓고 이제 우리가 보말 고등인데 이게 자연산입니다.
네.
자연산에서 어, 요 요거 요 따개비 여기 몰라 전복이 붙었나.
이거 뭐 다 뭐 붙어 있네요. 네.
요걸 갖다 요렇게 꼭 눌리가 쪼르쪼르 빼면 빼집니다. 고등 꼬디 알지? 내 까가면 꼬디 그런 식으로 까마 됩니다. 요거는 몸, 몸통, 어, 살, 이거는 내장인데, 자, 여러분 요게 있는데, 자, 요걸 요래 띄면 됩니다.
네, 살. 요거 내장. 어. 네. 아, 이러면 이러면 이게 내장이고 이게 살인데 이걸 두 개 다 쓰잖아요.
어.
그쵸?
어, 어, 다 쓰는데 다른 거는 이제 두 개 다 안 써.
네.
근데 이거는 보말국수는 이게 내장이 들어가야 맛있다.
이걸로 육수 내는 거죠.
어.
야.
보말국수의 육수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보말의 내장을 손질한 후 불린 미역에 참기름과 밀가루를 넣어 살살 볶아주는데요. 그 다음 표고버섯, 양파, 파 등을 넣고 육수의 진한 감칠맛을 살려줍니다. 그리고 난 뒤 손질한 미역을 넣고 다시 한 번 더 참기름에 달달 볶아주는데요. 마지막으로 간 보말 내장을 넣어주면 담백한 육수가 완성됩니다.
이게 더 끓이면 끓일수록 깊은 맛이 난다 이거죠?
어, 맛있어 더. 더 맛있지? 어, 자, 이제 이거 아까 보말고동.
네. 여기다가 이제 그 고동의 살 부분을 네.
어, 살 부분 안에 넣었어. 자, 이것도 칼국수도 이래 한번 넣어보자. 그래야지 씹는 맛.
좀 굵직굵직하게 쓰네요.
어, 어, 엄마는 이래 썰어야지. 그냥 막 씹으면 맛있더라.
음. 오, 오, 오. <laughs> 어이, 순식간에 다 썰었어. <laughs>
엄마 이거 칼 쓰는 거로 달인 갈락한다.
아, 이거 다 풀어서 넣어야 되죠.
요렇게 할 때도 요래 살랑살랑.
아, 위에서 이렇게 좀 흩뿌리듯이.
어, 살랑살랑. 어, 살랑살랑.
아유, 참 멀리 오기로 했지만 집이 너무나 좋네. 응? 이렇게 자, 잘 갖다 놨네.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아.
네.
아이고, 서울 사람이라서 그런가 다르네.
<laughs> 네.
아유, 들어가시다. 아유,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세상에. 들어가시다.
네.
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이고, 예.
네.
아유.
네, 저는 저희 조리기능장이고요. 그다음 한국음식발전연구소 대표로 있는 전순주입니다. 또 저를 이렇게 귀한 자리에다가 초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반가운 마음으로 한달음에 달려왔죠.
자, 저희가 보말국수는 완성을 했고, 아, 이제 서울에서 손님분이 오셔서 이렇게 또 어머니께서도 그렇고, 아, 우리 손님분, 우리 교수님께서도 아, 옷을 딱 갈아입었습니다. 저도 여기 새로운 앞치마 입었는데 어떻게 좀 잘 어울리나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멋있어요.
근데 초계탕 대신에 오늘은 국수가 들어간 초계국수를 해주신다고.
네, 네.
네.
초계탕을 이용한 초계국수죠.
초계탕을 이용한 초계국수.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어머니 저 좀 쉬고 계세요. 일단은 뭐. <laughs> 네.
네가 내를 빼놓나?
일단 지금 어머니 타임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알겠다. 오늘 우리 철규가 잘하나 안 하나 내가 구경을 딱 하고 못하면 뭐렇게 해야 되겠다.
자, 그럼 저는 새로운 선생님과 함께 <laughs> 집밥연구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하는지 처음부터 좀 소개를 해주세요.
예, 닭을 삶아야 되겠죠.
네.
그래서 닭은 삶는데 여기에는 껍질 같은 게 들어가면은 느끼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네, 제거, 네, 제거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이거 살을 쪽쪽 찢어 놓는데 이거를 너무 짧게 찢으면은 볼품이 없어요.
아, 그래서 껍질을 좀 이렇게 제거하나요? 아, 네. 음,
그래서 좀 약간 길쭉길쭉하게, 예, 예, 그렇게 해서.
길쭉길쭉하게. 아, 이렇게 하면 되나요?
그럼요. 아, 잘하시네.
아, 네. 네. <laughs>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들어갈 오이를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반을 잘라서요.
네.
그다음에 어슷썰기를 할 거예요.
아, 그 초계 국수가 좀 시원하게 먹는 또 음식이죠.
그렇죠. 네.
네.
북한에서 이열치열이란 말 알죠?
알죠, 알죠.
네.
네.
이 시원하게 해갖고 겨울에 먹었다 그러더라고요.
아, 겨울에요?
네.
아, 네.
네, 말린 분리표고예요.
음.
분리표고도 이제 손님이 오신다, 갑자기 오신다. 예, 결혼하시면 알겠지만 이 여자들이 제일 그냥 기겁을 하는 게 뭐냐? 아, 미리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현관에서 아, 나 손님 지금 몇 명 데려가. 그러면 진짜 이, 이 기절을 하는 거죠.
<laughs> 네.
어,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갑자기 준비해야 되니까.
네, 이거를 어떻게 빨리 불릴 수가 있냐.
네.
그럼 따뜻한 물에다 설탕을 넣고 표고를 넣어주면 이게 빨리 불어요.
아, 하나하나 설명을 참 나글나글 잘해주시네요. <laughs> 아, 우리 어머니는 보니까 막 그냥 뭐 대충 하면 됩니다. <laughs> 사람은 기호에 따라서 이러는데 보통 물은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어머니?
야야, 치대다 보면 물보가 치대 보면 다 거기 나온다.
<laughs>
엄마 이어서 물, 물 재가 하나.
오, 오늘, 예, 그랬어요.
어머니가 옆에서 때려버린 느-, 느낌이 드는데.
예. 찌릿하는 거 못, 못 느껴요.
<laughs>
초계탕은 기름기를 제거한 삶은 닭고기에 각종 채소와 녹두묵, 버섯 등을 양념해서 시원하게 먹는 북한의 여름철 보양식인데요. 들어가는 재료를 일일이 볶아 식혀서 사용하기 때문에 정성이 가득한 음식이기도 합니다. 또한 초계라는 이름은 식초의 초와 겨자의 평안도 사투리인 게를 합친 이름인데요. 여기에 메밀면을 넣으면 초계국수가 완성됩니다.
국수가 이렇게 삶아지면요, 이거를 이제 따리를 튼다, 모양을 잡는다 그러잖아요.
아,
근데 이거를 젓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네, 돌돌돌돌돌돌 말아서
네. 이렇게 깻잎 위에다가 싹.
됐고요.
네.
여기다 이제 우리가 물라면 데코레이션 해야 되죠.
비빔밥 같은 거 할 때도 위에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이쁘게 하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색깔별로.
이거를 뭐 이렇게 놔도 되고 아니면 섞어서 놔도 상관은 없어요.
네.
이렇게 해갖고.
자, 이렇게 두 번째 음식, 초계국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름에 더욱 생각나는 북한 대표 보양식 초계국수, 거기에 남한 대표 보양식 보말국수가 함께하니 건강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지역 향토 음식의 맞대결인 만큼 그 맛이 더욱 기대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잘
네.
네.
먹겠습니다.
아유, 오늘 너무 영광입니다. 오늘 명인 두 분과 함께 제가 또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으니. <laughs> 아, 근데 우리가 메인으로 대접하려고 만든 건 이 보말국수니까 또 보말국수 드시고 또 맛에 또 평가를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이게 보말이 전복맛하고 비슷하네요. 달콤하면서 단맛이 나요.
예, 예. 근데 나는 보말보다 초계탕이 더 낫네.
그래요?
응.
그럼 저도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 먹어봐라.
<laughs> 네.
이게 초계탕이 이, 이게 메밀하고 이게 닭하고 같이 가면서 우리는 이런 걸 별로 안 먹어봤는데 냉면 그런 거 먹잖아.
네, 맞아요.
이게 또 다른 맛이 나네. 응.
근데 이렇게 약간 차게 먹으니까 그런 좀 기름기는 없고 담백하고 식초랑 겨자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편으로는 이렇게 탁 싸주고, 아, 이게 여름에 먹어도 굉장히 좋겠는데요?
철구야, 바른 말을 해주가.
네?
엄마께 맛있어? 선생님께 맛있어?
아, 선생님 것도 맛있는데 그래서 저는 어머니께서 더 맛있지 않나. <laughs>
<laughs> 야, 어린아 세 살 먹은 나한테 이게 더 맛있나 저게 더 맛있나 가면 눈치 본다 가도 네가 딱 그 짝이네. <laughs>
왜냐면 아빠 맞아요, 맞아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응. 선생님은 가시지만 어머니는 다음 주로 또 해야 돼요.
마음 알아준다.
<laughs>
보말국수 아마 서울에서 먹어본 사람들 별로 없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기 와서 귀한 음식을 먹었다는 데에 대해서 참, 어, 기쁘고요. 이 음식이 생각보다 영양가도 많고 또 먹어보니까 식감도 좋고 그렇더라고요. 서울에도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오늘도 이제 이제 북한 그거 음식을 보여드렸으니까 여러 군데, 예를 들어서 서울 요 앞전에 밀양에서도 왔지. 다음 주에는 이제 내가 면으로 육전 굽어 갖고 진주냉면을 한번 해볼게. 예. 쉽게 이쁘게 맛나게 보여드릴게요.
다양한 한식으로 식탁을 풍성하게 만드는 집밥연구소. 오늘 남북의 대표 보양식 음식을 만나본 것은 물론 여름철 건강함까지 채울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박경래 한식 명인의 끊임없는 한식 연구가 계속됩니다. 쭉!